안녕하세요. 근본 있는 청년입니다. 지난번 파란색 가운까지 얻으며 드디어 근본 패션을 완성시킨 저였는데요. 근데 저 근본 없는 머리띠는 뭐야? 오늘은 축축한 동굴 안을 벗어나 고원 땅에서 하루를 맞이했습니다. 오늘의 장소는 레벨 25부터 40까지의 핫플이자 개미굴과 쌍두마차를 이루는 인기 사냥터, 바로 와일드보어의 땅이었죠. 어릴 적 추억의 장소 중 하나인 와보 땅에서 어릴 때 와본 거 맞아? 오늘 하루도 야무진 spec up을 꿈꾸며 조심스레 발을 들였습니다. 그렇게 설레는 추억을 회상하며 사냥터에 발을 들이자 저를 반겨준 한 사람, 바로 핵쟁이. 이 새끼 혼자 던파하는데? 미친 듯한 사거리에 은신까지 달린 텔레포트를 난사하며 혼자서 hack and slash 장르를 즐기는 우리 핵쟁이씨에게 저는 따끔한 훈계에 들어갔습니다.
이 어머려나, 개 어머려나.
오호, 승환이 어머련 씨발. 그렇게 훈계하기도 전 당당하게 제 앞통수를 쳐버린 승환씨를 보며 살짝 당황한 저였지만 이내 정신을 가다듬고 이 부조리에 대한 마음의 편지를 작성해 주었죠. 그렇게 인기도 테러 후 불이 나게 도망가버린 승환씨를 뒤로 첫 번째 인연 염승열씨가 찾아와 주었죠. 이후 반가운 마음에 바로 파티를 신청한 저는 드디어 진짜 사냥을 시작했습니다. 이후 구인공고도 계속 올려주며 더 많은 파티원도 구하고,
와보땅 파티원 구해요. 파티장 스펙, 떡메바 떡감, 분홍색 가죽구두, 허름한 망토, 돼지머리띠, 고드름 언어.
와, 그냥 솔플이 낫겠는데? 승열씨와의 소소한 대화도 이어나갔죠.
몇 살이신가요?
26입니다.
형님이시네요.
예, 몇 살이신데요?
혹시 몇 살 같아 보여요?
코디만 보면 50대인데? 이후 짧은 시간을 뒤로 승열씨는 사냥터를 떠났고 받아주기 진짜 귀찮았나 보다. 한 사람이 떠나간 자리엔 다른 이가 또 다시 그 자리를 채워주는 법. 이번엔 두 번째 인연 꼰지다씨가 찾아와 주었습니다. 그렇게 새로운 유저의 파티 사냥 중 이번엔 제가 인기도 교환을 요청했습니다. 와, 진짜 어머련이 따로 없네. 하지만 미처 인기도를 쓴 줄 몰랐던 저는 값이라도 지불하려 했지만 착한 꼰지씨는 괜찮다며 대인배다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도와준 교환 끄는 속도 봐라. 이후 근본 코디까지 맞춰주며 대인배씨와 사냥을 이어갔고 저의 유튜브 채널 홍보까지 하며 훈훈한 파티를 즐기고 있었습니다.
재미없으면 구독 취소.
야, 그건 아니지. 이후 대인배 꼰지씨는 인기도 사건을 겪었음에도 저에게 귀걸이 운지까지 해주었죠. 아, 선생님 더 좋은 건 없어요?
이 새끼는 진짜 구취하겠다.
그렇게 또 소소한 대화를 이어가며 시간이 흘렀고 얼마 뒤 꼰지씨 또한 사냥터를 떠나게 되었죠. 이제 슬슬 너가 귀찮은 거지. 이후 승열씨와 꼰지씨에 이어 저의 구인글을 보고 찾아와준 세 번째 인연 헬카추씨가 찾아와 주었습니다. 이 사람은 또 무슨 죄일까? 역시나 이번에도 채널 홍보 멘트로 카추씨의 마음을 열기 시작했죠.
배무봉이라고 애가 요즘 진짜 개웃김. 이름부터 노잼인데요.
이 사람 좀 쉽지 않은데?
그래도 유튜브 닉은 마음에 드네요. 저희 같은 상남자는 실명 석자로 이름을 짓죠.
뭐야, 벌써 넘어온 거야? 이후 헬카추씨의 출연료 협상에 대한 이야기 중 네 번째, 다섯 번째 인연인 효석씨와 지혜씨가 찾아주었습니다.
안녕하세요. Hi.
호이.
그렇게 카츄씨에 이어 지혜씨, 효석씨까지 파티원으로 들인 저는 북적해진 사냥터를 기대했지만 카츄씨는 무언가 의문점이 생겼는지 저에게 거친 항의를 시작했습니다.
여기를 4인 팟으로 한다고요? 바다 익산, 여기 3인 팟이 적당한가요? 혼자서도 많이 하는.
하지만 카츄씨의 말로 와보땅은 과한 파티를 지향하는 사냥터였고 저는 조심스럽게 해결책을 제시했습니다.
혹시 죄송하지만 나가주실 수 있나요?
진짜 뭐하는 새끼지? 하지만 효석씨는 이미 상처를 받았는지 조금만 있다 가겠다고 부탁했고, 와, 이 쓰레기 새끼! 저는 효석씨의 오해를 풀기 위해 사실을 말해주었죠.
크크크크, 농담입니다. 근데 헬카츄님이 개싫어하셔서 아쉽네요, 유유.
지가 꼬셔놓고 갈라치기 하네. 결국 다수결의 원칙을 따라 사냥을 이어가던 중 제 유튜브 콘텐츠의 문제점을 지적한 카츄씨의 피드백이 있었습니다.
1편 다 봤는데요. 남자 목소리밖에 없어서 칙칙해요. 엥? 여자 목소리도 제가 내요. 그 부분도 들으심?
그걸 듣고 싶겠냐?
여자 목소리 내는 남자 말고 진짜 여자를 섭외하면 조회수 뒤에 0 하나 더 붙을 텐데요.
그렇게 헬카츄씨의 따끔한 피드백에 고민이 많아진 저는 새로운 방향성을 생각해보았죠.
혹시 파티원들 중 여성분 계신가요? 얘님 여성분인가요? 닝! 메렌 유튜브 보세요. 남편이 봐요.
알고 보니 지혜씨와 효석씨는 달달한 신혼부부였고 20살에 만나 29에 연애를 시작하고 30에 결혼까지 골인한 낭만치사랑의 달달한 부부였죠. 비록 척박한 페리온 땅이었지만 이렇게 낭만 있는 사람들을 보니 두 사람의 연애사가 좀 더 궁금해졌습니다.
서로 친구 사이일 때 설렜던 적도 많으셨나요?
항상 설렜죠.
지혜씨는 친구 사이일 때 많이 설레셨나요? 전혀.
아니요.
남자는 결혼할 때 능력이죠. 효석씨 능력이 아주 좋으신가 보군요.
네, 메소도 90만 메소나 있답니다.
와, 돈 성실히 모았네.
효석씨는 지혜씨 어떤 부분에 끌리셨나요?
미모죠.
하지만 너무 뻔한 답변에 조금 아쉬웠는지 헬카츄씨의 날카로운 질문이 들어왔죠.
그럼 왜 20살 땐 고백 안 하셨어요?
아,
응, 이 새끼 집 가서 얘기하자.
비록 잠깐의 위기는 있었지만 센스쟁이 효석씨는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진정 능력남이었죠.
전 엊그제 월급 받아서 와이프 냄뚜 사줬습니다.
와, 최고의 남편이네.
상남자십니다.
능력 좋다 했잖아요. 후후.
그렇게 따뜻한 낭만이 가득한 분위기 속 출근 이슈로 인해 효석씨와 지혜씨는 사냥터를 떠날 때가 되었고 마지막까지 훈훈한 분위기를 풍기며 따뜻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잠만, 가지 마봐. 아직 인기도 안 썼는데 둘 중 누가 받으실래요? 그거 놔주면 안 됨.
어휴, 그렇게 훈훈한 마무리 이후 헬카추씨도 출근 이슈로 인해 이별을 고하게 되었고 선물로 구독까지 약속받으면서 따뜻한 마무리가 되었죠. 뭐라도 주고 싶은데 줄 게 없다. 아, 나중에 월급탕 월급이나 주세요. 이 새끼는 적을 알아서 만드네. 그렇게 헬카추씨까지 탈퇴 이후 다시 혼자가 된 저에게 찾아와준 여섯 번째 인연, 도둑질 투잡뛰. 열심히 사네. 그렇게 레벨이 38임에도 불구하고 저의 파티 요청을 기꺼이 받아준 도둑질씨는 무려 spearman을 34까지 키우다 10% 갈아타버린 이 시대의 진정한 혁명가였죠. 심지어 힘단검을 곁들인. 와, 이 사람은 진짜다. 심지어 도둑질씨의 최애 직업은 인파이터였고 해적이 나오는 순간 다시 한번 직업을 갈아탄다는 야망 있는 포부를 지닌 사내였죠. 그 야망과 낭만에 힘입어 저 역시 낭만 가득한 저의 유튜브 채널을 홍보해 주었고 최대한 MZ 같은 자기 PR을 하며 마케팅을 이어갔죠.
얘는 구독자 왜 100만 아닌지 난 진짜.
100이 안 되네요.
바로 들켰죠. 이후 생방송까지 유도하며 실시간 시청층도 확보한 저는 출연료 문의를 하는 시청자의 질문에 대답해 주었습니다. 출연료는 안 드리냐고요? 출연료는 외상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야, 바로 1350 신고해. 그렇게 서로 운 없는 매생을 이야기하며 동병상련을 느끼던 중 여섯 번째 인연인 도둑씨 또한 어느덧 떠나보낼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이후 다시 혼자가 된 저는 시청자분의 의견을 따라 구인글을 수정해서 올렸고 굉장한 파급력을 느낄 수 있었죠.
메바 공 몇이에요?
매번 지정매심.
그렇게 빗발치는 문의에 저는 답변을 남겨주었고 완작임을 어필하며 자기 PR 또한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공고가 올라간 지 약 5분 뒤 마지막 인연인 리어카푸어씨와 DXT 표도 XXC가 찾아주었습니다. 어우, 숨차. 저의 짠내나는 코디 덕일까 푸어씨와 표도씨는 대가 없이 저의 인기도를 올려주었고 저는 공격적인 마케팅으로 채널까지 홍보해주었죠. 이후 저의 마케팅에 감명받았는지 표도씨와 푸어씨는 저에게 훈훈한 지원까지 해주었습니다. 교환 신청을? 아유, 뭘 뭐 이런 걸, 아유, 안 주셔도 된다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안 줘도 된다니까, 뭘. 아유, 이런 걸 또, 아유, 아유, 아유. 본고향 안 맞는다면서. 아니, 선생님 성이잖아. 싹 쓸어간다고 도평? 싹 쓸어가요. 이분이 또 주시는데 그걸 어떻게 안 받아.
그래, 이런 게 인연이지.
이거 혹시 모르니까 소비창 비워놓을까? 좀 비워놓을까? 뭐 더 비울 건 없나?
또 혹시 모르니까.
아니, 주지 마. 아유, 뭐야. 뭐 일단 뭔데 뭐. 아이, 친구야, 이런 거 받으면 나 댓글에서 욕먹어. 아씨. 아니, 마음 바뀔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세 건의 훈지 이후 푸어시와 표도씨는 저의 미래를 응원해주며 작별 인사를 고했습니다. 이럴라고 나 방송 키는 거 아니라니까. 왜 그러는 거야? 그럼 더 해볼까? 뭐 아까 나 뭐라 쳤냐? 인연의 땅 페리온. 훈지로 이어진 끈끈한 인연을 마지막으로 와일드보어 땅에서의 하루도 저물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만났던 다양한 사람들과의 추억을 떠올리며 이 인연의 땅에서 만났던 모든 이들에게 이 영상을 바칩니다. 이번 영상 조회수 0 하나 더 붙겠지?